네, 촌스런 방송입니다. 네, 지나가는 길에 예, 농막 하나, 아, 싼 농막이 있어서 아, 소개 하나 해드릴까 합니다. 아, 가격은 이천만 원이라 합니다. 이천만 원. 예, 땅값도 안 되죠. 예, 땅은 저 사십구 평, 한 평만 보태면 오십 평, 예, 사십구 평짜리 땅에 예, 이렇게 농막이 있고요. 이 농막은 아직 저 시설이 안 된 것 같고, 하여튼 이거 뭐 컨테이너는 그냥 아마 주는 걸로 생각합니다. 아, 그리고 땅이 이제 사십칠 평이지만 요만큼에서 여기가 도로 부지가 요만큼 속해 있어서 전체적으로 어, 한 칠십 평 이상 어, 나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, 예, 전체적으로 뭐 주변에 해모 시설이 있어서 뭐 이렇게 싼 것이 아니라 해모 시설 없고 전체적으로 어, 도시, 저, 저, 어, 농촌 전체가 마을이 아주 평화롭고, 어, 그리고 또 너무 또 다닥다닥 붙어 있어서 서로 간섭하거나 이런 것도 없고, 어, 띄엄띄엄 여기서 큰 소리 치면 약간씩 들릴 정도, 예, 아주 정말 전형적인 참 살기 좋은, 예, 그런 동네 같습니다. 뭐 가까운 데는 팔십 미터, 백 미터 정도부터 어, 멀게는 한 삼백 미터, 사백 미터씩 쭉쭉 떨어져 있어서 간섭을 안 받는, 예, 그런 곳이 되겠고, 그리고 이제 뭐 이 농막 자체도 어, 매력이 있긴 하지만은 이 땅 자체가 매력이 굉장히 있네요. 보니까 아, 이런 식으로 해서 어, 교량이 이렇게 어, 돼 있고, 그리고 저 앞쪽이 예, 구도로지만 이제 국도로, 옛날에는 아버지 저게 아마 어, 굉장히 중요한 핵심 도로였을 것 같은데, 어, 저 삼마칠이라고 해서 저, 어, 자, 그 화로구이집 있어요. 양, 양진말이라고. 예, 홍천에 보면은, 예, 홍천 양진말 쳐보면은 어, 양진말이라고 있습니다. 그 양진말 사거리에서 그 화로집 구이, 그 화로구이 사거리에서 어, 그 길로 쭉 들어오는 길인데, 이 삼마칠이는 이제 풍광이 엄청 좋아요. 어, 숨겨진, 예, 그런 보물과 같은 아주 그냥 그 시, 솔직히 저 이 강원도의 허파라고 할 정도로 산들도 수려하고 좋지만은 이곳이 경치도 참 좋고요. 예, 굉장히 좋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렇게 보면은 여기가 그 하천이 있고요. 지금은 이제 뭐 갈수기라 어, 물들이 좀 적지만, 이게 이제 여기 이렇게 하천이 있어서 이 하천을 어, 낀 이런 토지들은 좀 비싸죠. 근데 여기는 뭐, 어, 일단 사십구 평인데 좀 작긴 해도 어, 뭐 옆에 그 도로부지도 좀 끼어 있고, 어, 보니까 어, 옆에 활용할 만한 토지도 좀 있고, 이 하천도 정비가 잘 돼 있어서 이렇게 물들이 졸졸 내려오고 있고, 어, 좋네요. 전체적으로. 예, 여기다가 이제 요 농막을 치우든가 아니면 요걸 좀 뭐 개축을 하고 새로 만들어서 사용을 하든가 아니면 그대로 사용해도 좋겠고, 앞에 좀 이렇게 엉성한 거는 이건 좀 이쁘게 좀 이렇게 다듬으면 될 것 같고, 손도 별로 안 가면서 이, 이 농막지, 그리고 어, 평탄 작업 할 것도 없고 토목 작업 일절 필요도 없네요. 예, 이렇게 해서 사십구 평. 예, 이게 뭐 작은 땅들이 원래 평당 가격으로 치면 엄청 비싼데, 예, 이게 뭐, 어, 굉장히 싸네요. 옆에는 뭐 이렇게 수로가 연결되어 있고요. 어, 수로가 이렇게 되어 있어서 저 위쪽에 하천으로 쭉 이렇게 빠지는 곳이고, 앞쪽은 여기 이제 벼농사를, 음, 하는, 어, 답, 예, 이런 형태로 되어 있고, 예, 아주 뭐 저 뒤쪽으로 해서 이렇게 등산로도, 어, 있네요. 예, 저 뒤로 이렇게 하면 전원주택들도 쭉 있어서 살기 좋은 곳이라고 아주 여기에 또 따뜻하게, 예, 이렇게 햇볕이 쭉 계속 드네요. 예, 참 좋은 곳입니다. 예. 더구나 매력 있는 건 가격, 아, 땅하고 농막 이천만 원이에요. 네, 이상 촌스러운 방송이었습니다.